안녕하십니까. 저는 하하토티비의 하하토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저껜가? 그 정도 되나? 그저껜가? 네, 온, 네, 사케루치, 사케루 구미를 먹어봤습니다. 했었잖아요. 네. 근데 오늘도 먹방을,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바로, 바로 이 녀석입니다. 밀크 초콜릿. 네, 밀크 초콜릿입니다. 네, 밀크 초콜릿. 이거는 모리, 모리무라? 밀크 초콜릿? 네, 밀크 초콜릿. 천구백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뒤에는 아주 설명이 많이 나있네요. 바타 오리 오일, 뭐 바타 초콜릿, 뭐 카카오 마스, 뭐 코코아 바타 버터, 뭐 호에, 뭐 이, 이파 오타, 뭐 어쩌고저쩌고. 자, 일단 한번 뜯어서 한번 보죠. 어, 잠깐만, 이게 왜 이래? 어래? 어래? 이게 안 빼줘요. 잠깐만요. 아, 뒤에서 빼는 거구나. 아하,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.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한번 뜯겠습니다. 쓰레기들은 다 쓰레기장으로 간다. 네, 뜯어보죠. 네, 여러분 조금 뜯었습니다. 조금 뜯었네요. 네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이거 딱 하나 먹고. 음, 맛있네. 맛있습니다. 음. 안에 막 밀크 초코 이런 식으로 밀크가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뭐 그것까지는 아니네요. 일단 음, 한 이 정도만 먹겠습니다. 음, 안 돼.
네, 오늘은요 초콜릿을 먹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좋으셨다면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네, 오늘 네, 오늘 영상 네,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.